안녕하세요. 복지정보, 생활정보, 건강정보부터 돈이 되는 일상생활들의 팁까지 정확한 정보로 꼼꼼하게 체크해서 빠짐없이 살펴봐드리는 복지도우미입니다. 오늘 영상도 대한민국 모든 여러분에게 도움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좋아요 설정하시면 빠른 정보 알림되고 행복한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여러분, 최근 뉴스를 통해 기초연금이 갑자기 중단될 수 있다는 소식 들어보셨나요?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부터 기초연금 중단의 원인, 심사 기준, 그리고 앞으로의 제도 변화에 대해 명확히 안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제로 소득인정액의 기준 강화와 정기소득, 금융거래 투명화가 강화됨에 따라 노년층의 연금 감액 중단 사례가 크게 늘고 있다는 점이 경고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수십만 어르신들에게 직접 닥칠 수 있는 기초연금 중단의 주요 사례, 절차, 그리고 예방법을 완벽하게 풀어드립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소규모 공장에서 일했던 만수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만수 어르신은 퇴직금을 한 번에 받은 뒤 큰 금액을 통장에 예금하게 됩니다. 이렇게 예금된 금액은 원금뿐만 아니라 이자까지도 모두 소득으로 인정돼 일정 기준을 넘을 경우 기초연금이 중단될 수도 있다는 사실 많이들 모르셨을 거예요. 실제로 기초연금은 근로소득, 사업소득, 연금소득, 이자소득 등 다양한 자산소득이 모두 합산하여 심사합니다. 용돈처럼 자녀가 생활비로 들인 돈도 자주 정기적으로 입금될 경우 심사에서 정기소득으로 보일 위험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만약 계좌 입금이 아닌 현물로 받았다면 심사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농사짓는 분들이 수입을 명확히 정리하지 않고 한 번에 목돈으로 통장에 입금했다가 예상치 못하게 기초연금이 중단된 사례도 많습니다. 또 다른 대표 사례로 대전에 계신 최경순 어머니의 경우는 자녀가 정기적으로 들인 용돈이 통장에 꾸준히 적립되면서 기초연금이 중단되는 안타까운 일이 있었습니다. 영등포구에 거주하시던 박복남 어르신은 큰 돈을 통장에 예금했다가 기초연금이 감액되기도 했지요. 이처럼 통장에 돈이 들어오는 경로, 금액, 주기, 목적이 모두 심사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일. 연금 중단의 원인을 단계별로 보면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한 번에 삼백만 원 이상 큰 돈이 들어오면 반드시 심사 대상이 됩니다. 둘째, 정기적으로 일정 금액이 입금될 경우 매달 소득으로 간주되어 연금 감액 또는 중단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셋째, 소득으로 간주되는 입금 내역이자 얼마나 큰 금액이 어떤 주기로 들어왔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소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즉, 통장에 찍힌 돈이 예사로운 생활비인지 아니면 소득인지 명확히 구분하는 것이 운명을 가릅니다. 변경된 이천이십오 년 연금 정책을 보면 단독 가구의 경우 월 합산 소득인정액 이백이십팔만 원 이하, 부부 가구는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를 만족해야만 기초연금 수급 자격이 보장됩니다. 선정 기준액은 매년 인상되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현금, 예금, 근로수입, 금융자산 등이 모두 반영되어 산정되기 때문에 목돈이 들어오는 경우 쉽게 기준을 넘기게 됩니다. 이자 소득도 마찬가지로 고금리 시대에는 한 해 모아진 이자가 다음 해 사월부터 기초연금 산정에 포함되어 감액이나 지급 중단의 직접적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연금 감액 및 중단을 미리 막기 위한 예방법도 꼭 명심해야 하는데요. 일단 비정기적 입금, 즉 경조사비나 일시적 생활비 지원 등은 반드시 입금 메모란에 경조사비, 병원비, 일시생활비 등으로 내역을 명확히 남기고 자주 입금되는 금액이나 주기는 최소화해야 합니다. 자동이체 등 정기 입금은 심사에서 정기소득으로 해석될 가능성이 높으니 최대한 피하는 걸 권장합니다. 또한 잔액이 이천만 원을 넘어서면 전체가 소득인정액에 포괄 반영될 수 있으니 주기적으로 여러 계좌로 예금을 분산하거나 필요에 따라 현물 또는 직접 지급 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만약 가족들이 생활비를 지원한다면 한 번에 삼백만 원 이상 큰 금액이 아닌 여러 번 나눠서 또 정기적이지 않게 드리는 것도 피해 방법 중 하나입니다. 이 외에도 어려운 점이나 헷갈리는 점이 있다면 동주민센터, 국민연금공단에 사전에 상담을 받아서 연금에 영향이 없도록 조치해 두는 것이 현명합니다. 만약 기초연금 중단 통보를 받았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바로 소명 절차를 준비해야 합니다. 본인에게 중단 사유가 온전히 해당되는지, 용돈이나 경조사비, 혹시 잠깐 들어온 퇴직금 등으로 소득이 아니라는 점을 서류로 명확히 소명 가능해야 해요. 중단 소명의 대표 자료로는 송금 내역, 경조사 초대장, 병원비 명세서, 농협 거래 내역, 농자재 영수증 등 실생활 자료가 매우 유용하게 활용됩니다. 예를 들어 농사소득이 문제였다면 반드시 비용 지출 내역을 준비하고 물품 영수증 등으로 수입 지출 흐름을 순서대로 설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명 자료는 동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에 제출하면 되며 직접 방문이 어렵다면 등기, 문자, 보호자 대리 방문 등의 방법도 있습니다. 심사 기간은 통상 한 개월에서 두 개월 정도 소요되고 그 사이 추가 소명 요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심사가 끝나기 전에 정기적으로 상담받아 부족한 자료를 채우는 것이 빠른 복권과 소급 지급에 결정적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초연금 수급 기준은 매년 재조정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는 현실과 동떨어진 부분, 형평성 논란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소득이 하나도 없는데도 수년간 모은 소액 어음 또는 적금 때문에 연금을 못 받는 사례가 늘고 있어 제도 개선 요구도 상당합니다. 정부도 생활 실태, 지역별 차이, 의료비 부담 등을 더 세밀하게 반영하는 방향으로 개선을 예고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꾸준한 공지와 상담, 정책 변화 체크가 필요합니다. 기초연금 중단 사례는 우리의 노후에 당연히 주어지는 권리가 큰 돈 한 번 들어온 것 때문에 순식간에 사라질 수 있다는 경각심을 줍니다. 평소에 통장 관리, 자녀 용돈 입금 방법, 경조사비 처리법, 재산 분산 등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할 이유죠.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나는 그런 일 없겠지라고 생각하다가 고지서 한 장의 혜택을 잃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혹시 여러분 가족이나 주변 어르신이 이 같은 일을 겪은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앞으로 연금 수급이나 자녀 용돈 관리에서 가장 걱정되는 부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의 남다른 경험과 궁금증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많은 분들의 노후를 지키는 소중한 정보로 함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유익한 영상이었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 부탁드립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